오늘, 오늘은 뭐 새로 와퍼를 사왔다고?
이게 성훈이 어, 선전하더라고?
음.
응.
우와.
이렇게 생겼어.
와, 좀, 좀만.
엄청 크지?
오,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이거 살짝 벌려.
모르겠어.
오, 냄새가, 아, 커피 냄새구나.
기다려봐. 우리 같이 먹을 거니까 잘라볼까?
잘라볼까? 잘라보세요.
난 매우 맵대.
그럼 잘라봐. 살살살살살. 어, 버거킹을 잘라봅니다. 오늘 트리플 뭐, 앵그리 버거? 와퍼?
어, 뭐야, 고기는 하나밖에 안 들었네?
아, 그런 거네?
버섯이 들었네, 버섯. 버섯이 들어가 있는 거야.
보여줘봐. 오.
버섯에 야채.
이거 먹어봐.
음, 한번 먹어볼까? 일단, 매콤한 맛은 잘 안 나는 것 같아.
이거 내, 매콤 냄새 안 나?
음. 음, 버섯이 너무해.
와이프 버거킹 참 좋아해.
버섯이 팽이버섯,
버거킹 제일 좋아해. 팽이버섯이 들어가?
음, 그냥 일반 버섯.
어.
진짜
매워?
하나도 안 매운데? <laughs>
매콤해?
음, 약간, 약간 패티가 매콤한 것 같아. 약간.
버거킹 중에 먹어본 제일, 마, 어, 제일 맛있는 게 뭐였지? 치즈 그거였지. 요즘 안 파는 거.
음, 아, 그거 요새 안 팔아. 그거 되게 맛있는데.
그거, 그거 제일 맛, 이게 이 등이야?
아니?
<laughs> 그렇게 맛있진 않아?
생각했던 것보다 맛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와, 차라리 그냥 와퍼랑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그래? 이게 왜, 한 번 더 먹으면 안쪽에 소스랑 같이.
음.
겉에 말고.
그래?
가운, 어, 가운데로 먹어봐.
소스도 와퍼 소스 같은데.
오.
음, 조금, 조금,
뭐 이렇게 인상적인 맛이 아닌가 보네.
음, 막, 와, 이건 아니야.
아, 매운 것도 하나도 없고?
음, 버섯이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나 봐.
아, 버섯이 많이 들어간 거야.
음, 그래서
음.
그냥 그렇게 인상적인 않네.
버섯 향이 강해?
비슷한. 음, 그것도 모르겠는데? <laughs>
뭐야, 네 엄마.
음, 일반, 그냥 와퍼가 나은 것 같아.
야, 뭐가?
음, 그럼, 음, 별 조화롭지 않고, 딱 씹었을 때 버섯이 야채가 있어서 그런지 물, 약간 물기가 훅 들어와, 입속으로.
조화롭지가 않구나. 음, 음, 음. 아, 버섯의 향이 제대로 느껴지지 않는구나.
음, 음.
아쉽네.
버섯이 혼자 먹으면 괜찮은데 버섯이 약간 쫄깃하다기보다는 좀 딱딱 딱딱 쫄깃하다고 그러나?
어. 들익은 것 같아. 음. 안, 안 익은 느낌이야?
약간 평상시에 먹던 그거랑 틀린 것 같아, 버섯이.
음.
나 버섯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아, 그래, 뭐.
어, 그냥 맛있진 않네.
그냥 신상품이니까 먹어본 거지.
비싸기만 하고.
이게 많이 비싸?
비싸기만.
이래, 씨, 비싸다. 그래도 양은 참 크다. 그치?
음.
그래. 그래도 맛있게 먹을까지.
그래.
안녕.
안녕.